자, 한번 여기서 나오는 것들 있잖아요. 한번 고쳐볼게요. 이게 React를 하면은 React에서 이것 좀 고쳤으면 좋겠는데 라고 이렇게 알려주는 것들이 있거든요. 그거 한번 고쳐보겠습니다. 컨트롤 F를 눌러서 는는 두 개 쓴 거를 네, 컨트롤 H 누를게요. 는는을 는는는 이렇게 세 개로 바꾸는 거를 하나씩 고쳐보겠습니다. 아니다, 아니다. 이렇게 하지 말고, 네, 그냥 보시죠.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. 뒤에서부터 795, 795 뒤에서부터 하는 게 좋습니다. 이런 거는 795에서 이렇게 두 개, 790 이렇게, 그 다음에 687, 687, 여기 맞네요. 그 다음에 656, 656, 그 다음에 491, 374, 350. 350은 안 쓰니까 필요 없다 이런 거죠. 네, 309, 270. 오케이. 네, 그 다음에 뭐죠? 249, 그 다음에 203, 이렇게 문제가 없네요. 네, F12 누르고 그 다음에 네트워크, 자, 어플리케이션 들어가서 local storage에서 이 내용 다 지워볼게요. 지우고 F4키 눌러서 다시 잘 되는지 보겠습니다. history도 잘 남고 수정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뒤로 가게 할 때 20개가 돼야겠죠? 그 다음에 이번에 내가 35개를 했다. 그럼 history가 이렇게 남겠죠. 날짜 순으로 해서 이렇게 네, 이렇게 나오네요. 그러면 두 번째 거를 삭제해 볼까요? 두 번째 거 수정 잘 되고, 네, 뭐 3회 2회차 삭제 한번 해볼까요? 2회차 삭제도 잘 되고, 그러면 60, 네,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코드에서 경고 제거.